최근 정부는 상장사 합병에 대한 이사회 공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미와 OCI의 통합 과정이 투명하게 공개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큽니다. 17일 금융당국에 따르면 정부는 최근 기업 M&A 제도 개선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은 M&A 과정에서 이사회 의견서 공시를 의무화함으로써 이사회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외부 평가기관의 공정성 있는 평가를 위해 외부 평가기관 행위 규율을 마련해야 한다는 게 골자입니다. 금융위원회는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M&A가 기업 지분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합병 진행 과정에서 주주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면서 합병에 동의하지 않는 주주에 대해선 주식 매수 청구권을 부여하는 등 두터운 보호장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임종윤 사장, 한미와 OCI 통합, 주주들의 심각한 피해 우려. 임종윤 한미약품 사장 측은 이 같은 정부의 정책 방향이 한미와 OCI의 통합 과정에도 적용돼야 한다면서 목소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특히 한미와 OCI의 통합 결정이 사내이사인 송영숙 회장과 제약 분야 비전문가인 사외이사 3인의 만장일치로 결정됐다는 것에 주주로서 동의할 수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상속세 납부를 위한 대주주의 필요 외에 일반 주주들의 의견은 철저히 무시됐고 주주들은 심각한 재산상의 손해도 입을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실제로 송영숙 한미사이언스 회장과 임주현 한미약품 사장은 이번 통합에 대해 상속세 재원 마련에 대한 부분을 일부 인정한 바 있습니다. 올바른 stewardship code를 활용해 기관 투자자들이 중장기적으로 투자 대상 회사에 대한 기업 가치를 향상시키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부분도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임종윤, 임종훈 형제 측은 주주총회 특별결의 사항인 인수합병을 주총 없이 불완전한 작은 계약들을 모아 일괄거래를 통해 성사시킨 부분은 법망과 모든 주주들의 표결권을 무시한 중대한 권익 침해라고 밝혔습니다. 또 이번 주주 제안도 stewardship 개념으로 경영 정상화와 ESG 복구 작업, 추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방지를 위한 목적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중간 지주사 전락, 주가 부정적 영향 미칠 것. 업계에서는 한미와 OCI의 통합이 결정되면 한미약품의 지주사인 한미사이언스는 중간 지주사로 전락되고 이 경우 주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울 회계법인이 최근 17년간 중간 지주사로 전환된 종목을 전수조사한 결과 PBR이 반 토막 난 것으로 발표했습니다. 임종윤 사장 측은 제도 시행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한미 송영숙 회장 측이 주장하는 대로 이번 합병의 정당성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제3의 기관의 검증을 받을 필요가 있다면서 주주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라도 이사회 의견서가 투명하게 공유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